뭐 먹을까? 백숙? <목소리> <목소리> 여기 좀 봐봐요 아 추워 嗯<不>。 Yeah, I know, I know, I know. You love the attention. But I don't, I don't, I don't do second guessing. 여치야, 여치. 다 찼니? 내꺼 너무... <목소리도> 아, <해봐. 목소리도> 뭐 먹지? 포도가 빨간색이지 어. <목소리버 Nonetheless> 페 이런 것도 있구나 빠가쏘가리 엄청 맛있다그랬는 어디서 그래? <요> 샀냐고 했더니 인터넷! 드랬어, 선생님이 <웃음> <웃음> 嗯嗯、mm hmm. 이뭐

그렇지. 토끼 어, 토끼. 대기업이면 가능. 싹 가능. 싹 가능. 어, 와 시원해. 너 어, 시원해. 이거 신기하다 신기해 응. 여긴가 도착인가 어 맞는 것 같아 어어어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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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여기였어 우리 <laughs> 진짜 많이스아 있다. 응. 이쪽으로 가 볼까? 또 여기 하루도 팔해. 와 여기서 보니까 색깔이 더. 구멍이 음. 안에. 어? 숲속이다 숲속. 우와. 그래서 배달의 민족 어플이 그 약간 아, 이중 이중적인 의미를 이중적 아, 또 몰랐어. 어, 하나 배워갑니다. <laughs> 네 아까 표지판 나... 어, 여기. 아까 저거. 그 표지판 찍은 게그 음... 저기가 이 여기였어. 그래서 저 돌이 왜 깎여 나갔나 했는데. <laughs> 오, 멋있다. 들이술 <임금들이 웃음> 마셨을 것 같은. 음, 뭐두 기생들이 춤추고. 수의스우잘 와... 나온다 오 여기 초청받 잘했다 예쁘다 응우나자다 잡아놨다던데 저도 이따가 나을수 내 기가 어딨어? 대박이지? <목소리도> 우와! <목소리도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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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여기서 뛰어내린다? 고 진짜 미쳤네. 와. 아, <laughs> 어, 대박 재밌어. <웃음> <웃음> 어 미쳤다. I <laughs> 오! 아, 버스 탈 필요가 없네. 아, 맞네. 아, 대박. 유나스코.